묵벅했던 국물이 약간 이렇게 조글조글해지고.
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안 먹는다고 지금 짠맛이 단맛으로 변한다 그래도 우린 믿어야 되죠.
네, 그럼요.
네.
일 년 동안 연구하셨는데.
그렇지.
네. 아, 진짜 하나씩 들고 뜯고 싶다.
세네 당해. 진짜.
네.
아, 우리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 네 명 뜯으면 안 돼요?
저 뼈에 붙은 거 있잖아요.
네.
네네.
뼈에 붙은 거 앞니로 딱 물고 요렇게 돌려가지고 그거 맛있다니까.
아, 맞아요, 맞아, 맞아. 맞아, 맞아. 네.
되게 연한 고기는 한 방에 쫙 뜯기잖아요.
예.
왜 우리 그래서 식탁에서 먹으면 뼈 이렇게 모아놓잖아.
근데 어.
누가 제일 많이
맞아요.
아니, 너무 맛있는 냄새를 맡으니까 약간 실성해지는 것 같아.
먹었는지.
점점 미쳐가고 있는. 냄새가 너무 좋다. 이거 엘리베이터 타고 환풍구 타고 이렇게 딱 내려오잖아요.
네.
무조건 엘에이 갈비 먹어야 돼요. 그날
네네,
자,
저녁에.
맞아.
말씀하신 도중에 다 구워졌어요.
아.
와.
이제 여기서 더 굽게 되면 이제 짜져요.
와.
국물 없어졌어요.
어.
저 정도가 딱 좋아요.
그렇죠? 이 정도 딱 남았을 때 해야 촉촉하게 드실 수가 있어요.
음.
맞아요. 고기도
네.
어, 표면도 양념이 배어서 익어서 진해졌어요.
질겨질 수 있어요. 더 구우면.
네.
네.
아.
그리고 저 정도 남아야 나중에 그 양념
좋다.
야.
긁어 먹으면 맛있어.
어.
알죠?
어우, 갈비 빛깔도 너무 좋다.
네네.
김장.
그리고 정말 부들, 부들하게 보이시죠?
네.
네.
김장 전 여기 있으니까 저 향 따라서 막 가고 싶은 거
정말 부드러워요. 네.
마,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있어요. 예.
둥둥 떠다니고 싶어.
예.
네, 이렇게 구워졌으면 이제 가위로 잘라가지고
네.
네.
예, 하나씩 딱 드시면 되는 거예요.
맞아요.
네네. 아, 맛있겠다.
아우, 식사 시간에 여러분들 보시면 막 그냥 당장 엘에이 갈비 <laughs> 재우자 이럴 것 같아요.
음.
아.
야.
자, 이제 고기를 담았죠?
네.
네.
여기 위에다가 예, 쪽파 썰어가지고 살짝 올리셔도 좋고요.
아, 그렇게 또.
정성이다.
데코.
잣 있으면 잣가루를 갖다가 위에다 조금씩 올리셔도 좋습니다.
아니야, 그래도 그냥 먹어도 돼.
저, 저런 것도 맛있을 것 같아요.
<laughs> 맞아요.
아, 저걸 집에서 하면 좀 많이 해야겠어요.
네.
네.
왜냐면 많이 먹을 것이니까.
네네.
와, 저거 하나만 있으면 진짜 든든할 것 같아요.